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무튼 저는 제가 경험하고 제 안에 있는 것을 끄집어내서 여러분과 공유하는 그런 유튜버이기 때문에 요즘 어, 뭐 감기도 걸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유튜브를 못 올린 것도 있지만 별로 얘기할 거리가 없었어. 어. 그러니까 학원에 대해서는 얘기할 거리가 없었어. 그래가지고 어, 요즘에는 제가 하고 있는 거에서 밖에 얘기할 거리가 없어서 오늘은 수영에 대해서 말씀을 이제 드리겠습니다. 수영에 진짜 빠져 살아 살고 있어요. 하루에 월화수목금, 월화수목금토까지 이제 수영을 다니거든요. 일요일 날 하루 수영을 안 가는데 좀이 쑤셔요. 빨리 월요일이 왔으면 좋겠다. 왜 월요일에 수영 갈 수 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완전히 좀이 쑤셔서 뭐, 못 견디겠어요. 정말 수영에 빠지다. 완전히. 클킴 수영에 빠지다. 그게 맞는 것 같은 게 이게 수영에 미쳐가지고 살고 있는데, 왜냐면 수영이 그렇게 매력적인 운동이라서 이제 그렇다는 거 알았어요. 그런데 수영을 한 달 이상 하면 수영에 완전히 몰입되고 완전히 수영에 빠져, 빠진다. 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수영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갑작스러운 고혈압에 이제 걸립니다. 고혈압, 고혈압도 상상하지 못하는 수치의 이제 고혈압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느 날부터인가 아침에 일어난 머리가 뱅글뱅글 돌기 이제 시작했는데 저는 와, 그게 고혈압이라는 걸 결코 결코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맨 처음에는 내가 이석증에 걸렸나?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정말 이 고혈압이라고 생각을 못하고 내가 이석증에 걸렸나? 아니면 이 목뼈가 약간 좀 목 디스크기가 살짝 있어가지고 그래서 고혈압 증상이 왔나? 그러니까 인정을 못하는 거야. 근데 결국은 고혈압이라는 걸 알았고 고혈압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를 해보니까 고혈압은 본인이 고혈압이라는 걸 자각이 거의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왜냐하면 혈압이 높아도 자각 증세가 없다는 거야. 어. 그런데 어느, 어느 때 자각을 하냐면 고혈압이 몇 년 정도 계속 있다가 그게 마침내 심장에 살짝 영향을 끼치기 시작할 때 그때 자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 뭐 요즘에 이것도 뭐 숨차게 뭔가 운동을 하거나 뭐 달리기를 한다거나 숨차게 뭘 한다거나 숨차게 뭐 계단을 올라간다거나 숨차게 뭔가 누가 나를 쫓아와서 내가 달리기를 한다거나 그런 경험이 최근 십 년 동안 없었기 때문에, 예, 그런 경험이 없는 거야. 그냥 이렇게 가도 뭐 초록색 불이 깜빡깜빡거려. 그러면 아이 뭐 다음에 건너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지. 그걸 막 그냥 뭐 어렸을 때처럼 막 달리기를 해서 뭐 그걸 뭐 건너고 그러질 않는 삶을 살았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 자신이 정말 심장이 약해졌나? 뭐 요런 이런 것을 자각을 못하면서 살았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가지고 뭐 큰 이슈가 한번 있고 그 이후에 어, 고혈압 약을 이제 처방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는데, 그래도 고혈압 약을 먹으면 혈압이 떨어지기는 하는데 이게 약간 이게 머리가 엄청 묵직한 그런 느낌. 이게 뱅글뱅글 도는 느낌도 아니고 약간 머리가 머리가 묵직하다. 뭐 이런 느낌? 머리가 흐리다. 머리가 overcast 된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 이제 생기니까 맨 처음에는 그게 어, 고혈압 약의 부작용인 줄 알았는데, 아 이게 그런 것만도 아닌 것 같고 뭔가 이게 심장에도 영향을 끼치고 있나 뭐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어 그렇게 하면서 이제 집에서 식단 조절하면서 웬만하면 인스턴트나 이런 거 먹지 않고 그냥 음 그냥 원재료로 된, 가공하지 않은 원재료로 된 그런 것을 이제 먹으면서 식단 조절을 하고 하루에 걷기를 하고 막 걷기를 엄청 많이 하고 이러면서 이제 살을 빼고 이제 그랬더니 어, 혈압이 쭉쭉쭉쭉 낮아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혈압약은 일단 혈압이 높아지지 않아도 이게 혈압, 고혈압 이슈가 생겼다는 거는 뭐냐면 이 혈압이 영어로 말하면 fluctuate. 이게 요동을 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혈압을 재면 뭐 백이십 몇에 팔십 몇이야. 그럼 거의 정상이잖아. 그러면 나 혈압약 안 먹어도 되네. 이게 아니라 그랬던 혈압이 어느 순간 또 치솟는 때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혈압약을 먹는 건 그 치솟는 때를 대비해서 먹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안정된 게 아니라 fluctuate 되는 거야. 요동을 친다고 그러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혈압약을 이제 먹고, 아, 이게 심장도 나빠졌구나. 물론 심장 뭐 이런 것을, 어, 검사는 했는데 뭐 이렇게 괄목할 만한 뭐 이런 건 나, 눈에 띌 만한 이런 건 나타나지 않았는데 그냥 뭔가 느껴지는 거야. 뭔가 좀 뭔가가 안 좋아지기 시작했구나 뭐 이런 거. 그런 생각을 하던 와중에 문득 떠오릅니다. 수영을 해야겠다. 근데 수영은 제가 초등학교 때 제가 다니던 학교에 수영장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수영을 거기서부터 배워서 수영을 나름대로는 나름대로는 잘 했어요. 그리고 또 뭐 커서는 이십 대 때 뭐 그때는 당연히 뭐 수영도 배우러 다니고 그래가지고 거의 뭐 중급, 내가 마지막으로 이제 수영 다녔을 때가 이십 대 때 이게 접영을 배우다가 이제 끄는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어, 그 이후로 뭐 여름에 어디 바닷가 놀러 가서 뭐 이런 그럴 때는 수영을 해도 어 뭐 실내 수영장을 다니거나 그런 적은 이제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적은. 그러니까 거의 삼십 년 만에 이제 수영을 다시 시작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거의. 어 거의 삼십 년 만에 수영을 다시 해야겠다. 수영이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는 수영을 다 할 줄 아니까 강습은 안 끊고 자유수영을 끊었단 말이야. 그래서 자유수영을 끊고 이제 가서 수영을 하는데 와, 첫날 이십오 미터 가는 것만 하는데도 숨이 차더라고. 힘들더라고. 이게 웬일이야, 이게. 이게 웬일이야. 그래가지고 그걸 억지로 억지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걸 했는데 삼십 분을 하는데 하는데 기진맥진해서 더 이상은 못 하겠더라고. 그래서 룰을 세웠지. 매일 삼십 분씩만 열심히 하자. 음, 그냥 어, 매일 삼십 분씩만 열심히 하자. 이렇게 세웠어. 왜냐, 그 이상은 못 할 것 같아. 그 이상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근데 이제 새벽 수영을 갑니다. 새벽 수영을. 어, 왜냐면 애들이 잠자고 있을 때 그때 갔다 오는 거야. 어, 나중에 뭐, 어, 밥도 먹이고 학교도 보내고 데려다주고 이래야 되니까 오전 수영은 못 가고 이제 새벽 수영을 이제 다니기 시작했는데, 와, 새벽에 일어날 때 힘들고 그렇지만, 와, 수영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상쾌함. 그리고 아침에 공복에 이, 있는 힘, 없는 힘을 다 소진을 해가지고 수영을 하는데, 수영을 하고 나면 웬일로 이 힘이 샘솟아. 어, 그런 엄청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야, 아침 수영이 진짜 좋구나. 그리고 수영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제가 이 고혈압 약을 먹고 그래도, 그러니까 뭐 하루 종일 어지럽고 이런 게 아닌데 언뜻 언뜻 이렇게 머리가 무겁고 어지러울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수영을 다니기 시작하자 이게 어지럽지가 않더라고. 그러니까 뭔가가 심혈관 뭐 이런 쪽에 살짝 문제가 생겼는데 그걸 수영이 약간 도움을 주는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어떤 느낌이었냐면 한 아침에 거길 갔다 오면 한 네다섯 시까지 머리가 안, 안 어지러워. 멀쩡해. 근데 살짝 다섯 시 넘으면 살짝 한 번씩 어지러워. 응, 살짝 한 번씩 어지러워. 그런데 어느 날은 아침에도 갔는데 저녁 때도 갔거든. 음. 와, 아침에도 갔는데 저녁 때도 이걸 가니까 머리가 전혀 안 어지러운 거야. 하루 종일. 와, 그래서 야, 수영이 진짜 나한테 좋구나. 어, 그러니까 아침에 이게 삼십 분 이상은 할 수가 없는 게 빨리 돌아와서 애들 뭐, 어, 또 학교 갈 준비하고 막 이래야 되니까. 이게 삼, 사십 분? 사십 분 이상을 넘겨서는 못해. 빨리 돌아와서 애들 밥 먹이고 학, 학교 보내야 되니까. 그래서 아침에도 한 삼, 사십 분 하고 저녁 때도 한 삼, 사십 분 하면 와, 끝내주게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은 머리가 이제 사람들이 개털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알잖아. 수영, 수영장에 그 락스물, 그 뭐 염소 뭐 이런 거 소독하느라 그런 물, 물이 뭐가 좋냐 이렇게 말을 하는데 내가 다니는 그 광주시 문화스포츠 센터 그 수영장의 물은 락스 탄 물이 아니고 천연 소금. 근데 요즘에는 여기만 그러는 게 아니라 대부분 많은 곳이 이제 그렇거든요. 천연 소금을 이제 타서 그걸 갖다가 이제 정화시키고 뭐 이런 시스템이라는 걸 엄청 광, 강조를 하더라고. 그래서 그런지 머리가 이렇게 개털이 된다 이런 느낌은 전혀 없어. 이런 느낌은 전혀 없고, 그리고 이제 그만큼 하루에 두 번이나 머리를 물속에 이제 담그니까 이런 트리트먼트, 헤어 트리트먼트를 꼭꼭 꼭꼭 빠지지 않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하고 이제 그렇게 하니까 생각 외로 머리가 뭐 개털이 된 거는 아니고, 아무튼 이거에 이렇게 빠지니까 이거는 뭐 완전히 뭐 학원 뭐 공부방 학생의 수를 뭐 어, 뭐 늘려야 한, 하고 뭐 이런 쪽에 관심이 이제 없어지는 거야. 이런 쪽에 관심은 없고 오로지 막 수영에 막 이제 관심이 막 있어지는 거야. 아, 그러면서 남편도 아, 올해까지는 애들 명수 제발 좀 신경을 쓰지 말고 네 건강에 투자를 해라. 막 남편도 막 어, 옆에서 뭐 으쌰으쌰 하면서 막 그러고 있고 막 이러니까 정말 하루에 한 뭐 한두 타임 낮 시간에 애들 가르치고 그 이외에는 수영이야, 수영. 새벽 수영, 밤 수영. 와, 밤 수영을 하고 나서 라면을 <laughs> 먹잖아. 엄청 좋고 토요일에는 이게 토요일에는 두 시간을 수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애들을 데리고 내가 수영 전도사가 돼가지고 저녁 수영을 갈 때는 막 남편하고 애들을 데리고 막, 막 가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애가 두 명이면 또 다자녀 뭐 이런 또 혜택이 있어가지고 진짜 싼 가격에 어, 가격에 그냥 네 명이 다 수영을 가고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수영 패밀리가 되는 거야. 수영 패밀리가. 애들도 막 좋다고 그러고 이랬는데 토요일에는 수영을 두 시간을 하고 딱 이 차로 가는 코스가 있어. 그거는 광주 버거킹이야, 버거킹. 어. 버거킹을 가. 버거킹을 가가지고 그냥 세트 메뉴, 추천 메뉴로 하나씩 <laughs> 먹는 거야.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좋은 거 이만큼 했으니까 나쁜 거 요거 해도 되겠지 뭐 이런 <laughs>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 애들하고 같이 먹는데 어 정말 그런 것 같아. 정말 수영을 공복에 그렇게 하니까 좋은 거를 그렇게 하니까 나쁜 거 조금 해도 이게 상쇄가 되는 뭐 이런 느낌, 음, 이런 느낌. 정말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고 그래서 여태까지 오 킬로그램를 뺐습니다. 오 킬로그램를. 아무튼 근데 여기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게요. 오 킬로그램를 뺐는데 뺐는데도 아직 앞자리가 칠이야. 음. 조금만 더 빼면 이제 앞자리가 육이야. 어. <laughs> 아무튼. 아무튼 근데 이게 그 원래 옛날에 밥을 굶거나 뭐 이렇게 해서 살을 뺄 때는 일 킬로그램만 빠져도 머리가 어지럽고 의욕이 없고 성질이 나고 막 그리고 꼭 감기에 걸리고 면역력이 떨어지니까. 근데 이게 수영을 미친 듯이 하면서 이제 사, 살을 빼니까 그런 부작용이 없어. 그런 부작용이 없어. 그리고 수영을 미친 듯이 하니까 입맛이 없어지네. 그러니까 원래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수영에 대해서 수영을 하기 전에 알아봤는데 수영을 진짜 미친 듯이 하고 나오면 그러니까는 가을 겨울에 수영장에 그 사람이 좀 줄는 이유도 수영장에 딱 들어갈 때 그 싸늘함 그게 너무 싫다고 그래가지고 가을 겨울에는 수영 안 다니는 사람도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봄 여름으로 갈수록 수영장에 사람들이 확 늘고 가을 겨울로 갈수록 사람들이 줄거든요. 이제 그런 이유인데 지금은 어떻게 되냐면 수영장에 딱 들어가면 좀 물이 차갑다는 게 느껴져. 근데 한 바퀴 돌잖아요. 그때서부터 물이 차가운 줄을 몰라. 어, 물이 뜨겁다는 건 안 느껴지지만 일단 한 바퀴 돌잖아. 이십오 킬로미터, 아, 이십오 미터, 이십오 미터 가잖아. 그러면 수영장 물이 차가운 게 나에게 뭐 느껴지지가 않아. 그때서부터는 열심히 수영을 하고 수영을 다 끝마치고 나가잖아요. 그러면 찬물로 샤워를 해. 왜? 몸에서 열이 나서. 몸에서 열이 나서 더워. 그 찬물로 샥 샤워를 하는 거야. 나는 우리 집 남편은 한 겨울만 아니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거의 찬물로 샤워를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우리 남편 보고 너 미쳤냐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말했었는데 저는 여름에도 찬물로 샤워를 안 하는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네, 그래서 맨날 뜨끈뜨끈한 물로 샤워를 하고 여름에도 좀, 어, 뜨뜻한 뭐 이런, 그러니까 뜨거운 물이 좀 섞인 요런 샤워, 요런 물로 샤워를 하지, 어, 절대로 냉수로 샤워를 하고 그러지 않았는데, 와, 이게 시간은 거꾸로 가는지 요즘에는 어, 거기서 나와서 냉수로 이제 샤워를 하면 차가운 게 딱 이제 차가운 물을 맞으면 시원하다 뭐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그런 느낌이 드는데도 감기에 안 걸리고 어, 그랬다는 것도 어, 너무 신기하고, 물론 감기 끼가 요즘은 조금 있었는데 어, 그게 뭐 그렇게 나에게 뭐 큰 뭐 그런 영향을 끼치는 것 같지는 않고 감기 기운 뭐 이런 목이 살짝 아프고 그래서 이제 약 먹고 그런데도 이제 수영을 다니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감기가 올려다가만 뭐 이런 느낌? 그래서 와, 수영이 정말 이 심혈관 질환 이거에 좋고 그다음에 뭐가 좀 뭐에 좋냐면 스트레스 해소. 음. 스트레스 해소. 지금도 머리가 살짝 어지러운 그런 느낌이 스트레스 때문이었는지 심장 때문이었는지 고혈압 때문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은 그런 증상이 거의 다 없어졌는데 일요일에는 수영을 안 가잖아요. 일요일에는 그런 증상이 살짝 있다? 그러니까 너무 신기한 거야. 수영이 진짜 중요하긴 중요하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살을 빼고 이제 어 걷기를 열심히 하고 그랬을 때 관절이 아프더라고.
그러니까는 운동을 그렇게 안 하다가 이제는 이제 살려고 이제 운동을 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막 하루에 만보를 걷고 일어나다 보니까 이 관절이 아프더라고, 관절이. 어, 그래가지고 아, 이걸 어떻게 하나. 어, 걸어야 되는데 관절이 아프고 이런데 이걸 어떻게 하나 그랬는데 걷기를 줄이고 걷기를 엄청 많이 줄이고 이게 수영으로 가니까 와, 무릎이 안 아픈 거야, 무릎이. 그래서 그래서 그때 또 느꼈지. 야, 수영이 정말 좋은 운동이구나. 어, 라고 생각을 했고 사람이 나이 먹으면서 수영을 하게 되는 이유가 어, 젊었을 때는 무슨 운동을 하든 막 과로를 하고 막 이렇게 어 그렇게 좀 그렇게 운동을 해도 뭐 어떤 근육이나 뭐 이런 거에 치명상 뭐 이런 걸 입지 않는데 이제 나이가 들었는데 그런 이- 일반 육상 운동이나 뭐 이런 운동을 이렇게 과로를 하고 심하게 운동을 하면 막 근육이나 이런 게 막 다치고 끊어지고 늘어나고 막 어, 이러거든요. 부상을 입거든요. 근데 수영은 엄청나게 열심히, 어, 열심히 무리를 하면서 할 수는 있지만 이런 거기에서 오는 이런 부상 이런 거는 엄청나게 적은 이런 운동이기 때문에 어, 수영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거기에서 뭐 오는 부상 뭐 그런 게 없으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나이 먹으면서 수영을 하나 뭐 이런 생각도 들면서 그래서 요즘에는 저희 아이들과 남편한테 다 수영을 전도를 했고 수영 전도사가 됐다니까 <laughs> 완전히. 어, 그래서 막 수영, 뭐 예수 전도, 이거는 기본인데 예수 전도하면서 이제 수영하라고 수영 전도를 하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수영은 어쨌거나 저쨌거나 나에게는 좋다. 이런 느낌? 근데 이제 수영이 다 모두에게 좋을 수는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피부 약한, 피부가 약하거나 뭐 이런 사람들한테 좀 해롭고, 그다음에 운동도 어느 정도, 이제 이게 면역력이 어느 정도 있, 있어야지 정말 면역력도 없고, 겨울이 되면, 가을, 겨울 되면 뭐 감기를 달고 살고 이러는데, 어, 그런 사람들한테 새벽 수영 가세요. 뭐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좀 힘들고. 그래서 수영도 어느 정도 기력이 있을 때 해야 된다. 그래서 한 사십 대 정도에 시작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예, 뭐 이런 느낌. 예, 이런 느낌이에요. 아무튼 요즘에는 수영에 미쳐가지고 이제 살고 있는데, 저는 뭐 머리털이 상한다든가 뭐 피부가 나빠진다든가 아니면 이런 뭐 부비동염 뭐 이런 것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귀마개를 거의 안 하고 하는데 요즘에 좀 걱정돼서 귀마개를 요즘 들어서 하는데, 어떤 사람은 귀로 물이 들어가고 이게 귀로 물이 들어가고 이게 뭐 콧물로 이렇게 나오고 그럼 여기서 이렇게 도는 거거든요, 물이. 그러면 이게 쫙쫙 빠지는 사람이 있고 하루 종일 이게 안 빠지는 사람들이 있대요. 그런 사람들은 매일 수영을 가면 이게 물이 이렇게 귀로 들어간 물이 쫙 빠지지도 않고 약간 남아있는 상태에서 또 물이 들어가고 또 물이 들어가고 이러면은 약간 병이 올 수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부비동염인가? 뭐 이런 이런 거라던데, 저는 일단은 이제 그런 증상은 없으니까 일단 나한테는 수영이 맞아서 다행이다 뭐 이런 이런 느낌이 들고, 앞으로도 수영을 더 열심히 해서 정말 살을 오 킬로그램 정도 더 빼볼 생각이고, 어, 그래야 그게 정상 체중이거든요, 사실은. 예, 그게 살을 뺀다고도 볼 수 없는 거야. 그게 정상 체중으로 이제 돌아오는 거고, 지금은 이제 비정상인 거지, 비정상. 비정상 체중, 체중. 과체중이었던 거지. 아무튼, 예. 요즘에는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좀, 음, 스트레스가 너무 많다. 아니면은 약간 심혈관 이런 게 살짝 우리 부모가 있었기 때문에 나한테도 그게 유전적으로 올 수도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드시는 사십, 오십 대 여러분들께서는, 뭐 삼십 대도 괜찮고 그런 분들께서는 어, 수영을 하시길, 예, 권면합니다. <laughs> 추천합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